신경 많이 썼어요. 이렇게 소개되어 있네요. 개그계 슈가. 아, 김현수, 강유미, 안영미 그리고 강주희 씨.
네. 자, 여러분. 오늘 스타골든벨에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뚱뚱한 사람들의 시대가 오리니 뚱뚱 교주님 출산드라!
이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곧 뚱뚱한 자들의 시대가 오리니 먹어라. 내 시작은 삐짝거렸으나 끝은 비대하리라. 나는 이 세상의 마른 자들을 구원하러 온 뚱뚱교교주 다산의 상징 출산드라. 자연분만
분만 모유 수유 자연 분만 모유 수유.
자연 그만해 그만해.
자, 아, 출산드라로 요즘 난리가 났어요. 결혼하셨나요?
출산 경험 아직 없습니다.
출산 경험 없으시고요. 그런데 늘 자연분만과 모유 수유를 외치고 다니세요.
오, 특히 복부의 축복을 받았구나.
교주님, 예.
어, 복부의 축복을 받았어. 복...
오늘 출연자 가운데 혹시 축복받은 자 누구고 고통받는, 고통받는 자 누군지 좀 지목해 주세요.
아이쿠, 이거 뭐.
한 분 한번 직접 안수해 주시고요.
아니, 이거 가리봉동 지부장님께서 여긴 웬일이야.
가리봉동 지부장! 출산교 가리봉동 지부장!
이건 저보다도 축복을 받으시니 이거 질투가 납니다. 잘 흘러가고 계십니까? 가리봉동 구역 잘 부탁드립니다. 가리봉동, 가리봉.
자, 우리 교주님 납시고 계십니다.
오,
어허.
이 삐쩍거른 죄인들아, 먹어라. 설탕이다. 먹고 구원받아라. 다 같이 찬양합시다. 먹다 지쳐
잠이 들면
축복을 주리니 뚱뚱 먹다 지쳐 잠이 들면 축복을 주리라.
어,
뚱뚱
뚱뚱 뚱뚱 뚱뚱.
이제 가봐야 할 시간입니다.
벌써요?
이렇게 식빵 테두리 잘라내고 먹는 자들 벌하러 갑니다. 먹다 지쳐 잠이 들어.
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야, 우리 현숙 씨 대단하세요. 아, 교주님, 저랑 동갑내기 친구 어, 창렬이란 친구가 있습니다.
축복받은 자들. 네.
그 친구 정말로 죄 죄,
저주받은 체질입니다. <laughs> 저주받은 체질이야.
죄에서 허덕이는데 저 저주받은 친구 어떻게 축복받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좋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만.
하루에 다섯 끼 이상, 간식 여섯 끼 이상 드십시오.
뚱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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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습니다.
먹다 지쳐 잠드십시오.
뚱뚱 먹습니다. 먹을 것이냐? 먹습니다. 뚱뚱 먹습니다. <laughs> 자, 자, 잘 봤습니다. 야, 우리 오늘 예 교복은 따로 안 입고 오셨죠?
아, 속에 교복이 또 있습니다.
아, 교주님, 예 머리도 아, 아 이거 본인 머리 아니세요?
이제 벗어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한번 벗어주시겠어요?
아이고.
어? 야, 가도 올려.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카메라 감독님, 자 앞에서부터 쭉 오시면 담요로 지금 얼굴을 가리고 계신 분, 예, 아 저희가 정말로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우리 강주희 씨, 강주희 씨 하면은 대한민국 수많은 개그우먼들 가운데 물론 개그맨 통틀어서도 상관없습니다.
네.
성대모사계의 어떤 음. 여자 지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우리 스타골든벨을 위해서 네. 숨겨놨던 개인기 성대모사 한번 시원하게 레퍼토리 그냥 쫙 이어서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먼저 어느 분 볼까요?
어, 먼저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오드리 여사.
예.
아들? 아들, 어, 우리 명훈이 어디 가니? 어? 어우, 어우, 명훈이, 어우, 얘 왜 이러니 진짜 얘 생긴 거 왜 이렇게 됐어? 어, 진짜 짱나게. 어우, 정말 이쁘게 봐줄래? 봐줄 수가 없어 도저히. 명훈이 화이팅! 화이팅!
야.
어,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아우, 예, 예.
똑같아요. 예.
여러분, 저 유민이에요.
오.
우리 거인은 여자 가수들 중에서도 슈가를 굉장히 좋아해요.
오.
<laughs>
우와.
예, 아우.
아유미 씨, 유민 씨라고 연기하시는 분 아시죠?
네.
일본
탤런트.
예.
탤런트분 알죠?
예, 어때요?
예.
정말 똑같은 것 같아요.
정말 똑같아요.
예.
네.
우리 아유미 씨도 성대모사 하면 유명한 성대모사 하나 있잖아요.
<laughs>
하리 화이팅.
하나, 둘, 시작.
여러분 화이팅!
<laughs> 황수경 아나운서.
네, 잘 봤습니다. 술 취한 황수경 같아.
야.
아우.
자, 이어서 듣라인입니다. 우리 얼굴 긴 사람들만 모아놨습니다. 얼김모 초대회장 김창열 씨, 그리고 나머지 얼김모 회원들 정재용, 김기수, 빽가 씨.
아니,
아니 회장님은 지석진 씨 아닌가요?
여보세요.
아, 그러고 보니까 지석진 씨도
굉장히
그렇죠. 저희 회장님은 지석진 씨예요.
포함 대상인데 포함 대상.
아니 모니터 하나에 가득 차는데요, 지석진 씨?
양쪽이 남아야 양쪽.
나도 길어요?
예.
어.
이게 방송이 몇 주 이렇게 나가다 보니 이 회원수가 굉장히 갑자기 늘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대책을 마련하자 해가지고 지금 한국 마사회하고 조인을 했습니다.
아, 얼, 얼김모가 한국 마사회랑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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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말들이 피곤할 때 저희가 직접 달려주려고요.
아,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계속 왜 뒤쪽부터 앞쪽부터 가다가?
창렬 씨하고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스타골든벨은 스무 분의 스타 여러분들께 똑같은 시간을 인터뷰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아까 뭐 슈가 할 때라던가 이런데 많이 끼어드셔가지고요. 본인 본인 인터뷰 시간이 다 초과됐어요.
아니, 아니 그럼 명훈이는 이제부터 화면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명훈 씨는 오늘 오늘 명훈 씨는 천명훈 씨는 다음 주 거를 미리 땡겨 쓰셨기 때문에요.
아니, 아, 얘, 얘 그만 찍으세요.
예.
<laughs>
예.
자, 벨라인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똑똑한 아줌마 전양자 씨, 김나운 씨, 그리고 스타 골든벨의 깜찍한 마스코트 두 분, 최지연, 조민아 씨.
아, 네. 야, 우리
김나운 씨, 지난주에 그 남편이 보셨어요?
네? 네.
아, 뭘 하시던가요, 남편께서?
음, 문제는 잘 못 풀었지만 절대음감도 너무 잘하고 그 화면에 있으니까 제가 제일 빛나고 예뻤대요.
자, 그 뒤에는 스타 골든벨의 공식 지정 치어리더 백합을 닮은 그녀 최지연 양, 그리고 빨간 장미 조민아 씨 나와 계십니다.
영훈아, 일로 나와! 이거, 영훈아! 아이, 몰라, 나는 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전반전 첫 번째 게임, 출연자들의 생활 기초 상식과 순발력을 테스트하는 시간, 이름하여 서바이벌 퀴즈 릴레이.
퀴즈 릴레이. 네, 서바이벌 퀴즈 릴레이는 유치원에서부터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초 상식을 동원해서 풀어야 되는 게임입니다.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렇죠.
한 문제당 한 분씩.
네.
하지만은 릴레이로 퀴즈를 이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한 명이라도 정답을 마-, 못 맞히게 되면 바로 거기서 릴레이는 멈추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장학금이 걸려있다는 사실 여러분 머릿속에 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 번. 일 번이 그러니까 백 원이에요. 일 번 문제 맞힌 백 원. 그 다음 문제는 두 배씩 장학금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번까지 모두 맞히게 되면은요, 오천이백사십이만 팔천팔백 원의 장학금이 적립이 되는데요. 이 장학금은 라인별로 같이 최초의 장학금으로 적립이 됩니다.
총 따지면 이억 육천이백십사만 사천 원이
일단 십일 번, 십일 번 우리 혜승양, 혜승 씨 정도 가면은 이제 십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리고 백만 원대를 넘어가는 자리가 아, 지연 씨 자리네요.
십오 번.
지연 씨 자리고요. 예.
제가 볼 때는 아윤 씨만 처음에 스타트를 잘하면은 어느 정도는 갈 것 같아요.
예. 예. 어느 정도?
네.
그
생각에 구 번을 넘긴 힘들 것 같은데.
구 번이 누굽니까?
정재용 씨죠.
아,
근데 이게요, 굉장히 떨리는데 서로 힘을 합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 전에 화이팅 한번 합시다.
예.
네.
좋지요.
자, 둘, 예.
그러면 우리 저, 전양자 선생님께서 잘하자는 의미에서
아, 전양자 선생님께서.
구호를.
대표로 선창 한번 화이팅 하자고 외쳐주시죠.
스타 골든벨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 최고의 장학금, 엄청난 장학금을 걸고 서바이벌 퀴즈 릴레이 들어갑니다.
네.
문제 주세요.
충무공.
백 원이잖아, 백 원.
말해요?
네.
이순신.
정답!
정답!
아, 시작 좋아요. 아유미가 은근히 걱정했는데 시작이 좋습니다.
말해요?
자, 다음 천명훈 무려 장학금 이백 원에
이백 원.
사실 오천이백사십만 팔천팔백 원까지 가기 위해서는 장학금 이백 원, 사백 원, 팔백 원 다 넘어야 된다는 사실. 천명훈 씨 장학금 이백 원 드립니다.
도산.
도산이요? 도산 됐다는 뜻인가? 안창호!
정답! 야, 뜨끔했어요. 천명훈 씨 못 맞출까 봐.
아, 이게 첫 번째도 긴장되네.
긴장되시죠?
아니, 이백 원짜리 치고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워요.
난 천명훈 씨가 도산 공원이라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 아 도산 공원. 이순신의 호는 불멸.
불멸. 그렇죠.
불멸.
그죠, 뭐 이런 거 아니야?
장보고의 호는
해신.
자, 시작이 좋아요. 자, 이어서 출산드라.
어, 저 오늘 실려갈 것 같은데.
자, 김현숙 씨.
어렵다.
김현숙 씨가 잘 해야지면 김창렬, 전양자 씨로 갑니다. 김현숙 장학금 사백 원에 도전하는 김현숙 문제 드립니다.
율곡.
율곡.
이.
정답! 이게 말이에요. 이게 알아도 갑자기 들닥치면 모른대. 기억이 안 난다니까. 자, 김창렬. 무려 장학금 팔백 원에 도전합니다. 팔백 원을 맞춰야지만 천 원대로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자리라는 거 잊지 마시고 김창렬 씨 강한 눈빛 한번 보여주세요. 강한 눈빛.
아.
문제를 향한 강한 눈빛. 문제 드립니다.
강하다.
퇴계.
이황.
정답!
어, 정말 지폐 쪽에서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전양자 씨.
네.
예, 긴장되시죠?
그럼 어떻게?
아유, 어떻게요? 이거 틀리면 망신이잖아요, 또.
망신.
예. 그렇지만 저희는 전혀 정답을 유출하지 않습니다. 자, 전양자 씨 긴장하시고 천 원대로 올라간 거예요. 천 원대로. 천육백 원에. 중요한 순간 천육백 원의 장학금에 도전하는 전양자 씨 문제 드립니다.
소파.
아, 박수 치고 소파.
어린이 저기야. 방 방정환. 방정환.
정답! 야.
이야.
야. 자, 우리 수진 양 귀여운 외모만큼 확실히 잘해주길 바라고요. 자, 얼굴 들고 자신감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수진 양 장학금 삼천이백 원에 도전합니다. 문제 드리죠.
만해.
아우, 그만해.
만해.
만해.
만해죠?
오 초 드립니다. 오.
한용.
한용.
운, 운. 안녕.
정답! 정답! 야! 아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야.
우리가 시간 끌길 잘했다.
오. 아. 수진 양. 오, 한용 훈이라 그랬으면 틀렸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니요. 본인이 본인이 잘 맞춰주시고 감사하다니요.
저희가 감사를 드리죠, 진짜.
예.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날아갈 것 같죠, 진짜.
네.
예.
아, 다행이다.
다른 사람들이 다 웃고 지금 즐기고 있을 때 인상이 굳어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혼자 좀
육천사백 원에 도전합니다. 원상현 문제 드립니다.
다산.
아, 어, 알겠다는 표정인가요? 뭔가.
이건 좀 정약용.
정답! 정답! 야! 이렇게 문제 푼 사람은 시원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 사람 우리 강유미 양은 예.
개인적으로 저랑 호가 똑같으신 분이에요.
아니 저기
다산 적양용.
금액하고 문제 수준하고 정확하네요.
예.
그렇죠?
네.
강유미 씨, 심장 떨리죠?
예. 예, 너무 떨려요.
예.
뒷분들한테 어, 패 끼치면 안 될 텐데.
만약에 예.
강유미 씨가 정말 중요한 게 만 원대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예.
여기선 또 굉장히 불어나는 액수가 커요.
예.
예, 문제 드립니다. 우리 강유미 씨 장학금은 부쩍 올라와서 만 원대로 올라왔습니다. 만 이천팔백 원의 장학금에 도전하는 강유미 문제 드립니다.
도마. 도마. 도마.
어떻게? 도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도, 도마, 도마, 도마.
자, 오 초 드립니다.
아, 오.
사,
안, 안,
삼, 이, 일. 아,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아, 이래서 오늘 강유미 씨가 만 이천팔백 원 도전에 실패해서 말이죠.
죄송합니다.
아. 전체적으로 아임별로 육천사백 원의 장학금을
아,
네.
갖고 출발하게 됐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도마 안종근 놓치고 말았습니다.
예. 자, 이번 순서는 스타골든벨 하이라이트죠. 아, 스타 여러분들의 음악성을 희한하게 평가하는 시간, 절대음감 릴레이. 시제별 난이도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다르죠?
네, 별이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의 시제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전국 최고의 먹거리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이 탄. 네.
박효준 씨 절대음감 혹시 평소에 연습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유, 못 해봤어요. 아까 좀 대기실에서 조금 연습해봤어요.
부산 제철국 한번 해보세요. 시작.
부산 제철국, 부산 제철국, 부산 제철국. 아직 어떻게 하는 거지?
예.
아, 어떻게 하는 거지? 부, 부산 제? 아, 그...
과연 어떤 먹거리들 시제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우리 슬라임부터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있거든요.
네.
우리 주장이신 아유미 씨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하나 골라주세요.
일 번.
장충동 족발. 난이도 별 두 개짜리입니다. 장충도, 장충동 족발. 아유미 씨부터 출발합니다. 아유미 씨부터 출발해서 뒤로 갈게요. 자, 준비. 시작.
장충동 족발 장동충 장동충 족발.
자, 장동, 장동, 장동춘. 남자친구죠, 장동춘. 올해 스물여덟 장동춘. 자, 다시 장충동 족발. 시작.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그렇죠. 수민 씨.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그렇죠. 우리 혜성 씨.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그렇죠. 하린 씨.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틀렸어요. 틀렸어요. 유희 씨.
족발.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예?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그렇죠? 수진 씨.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그렇죠? 혜선 씨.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아, 잘했어요. 하린 씨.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장충동 족발.
그렇죠. 일 분 오십육 초. 이야, 아이미 씨 잘하시는데요?
감사합니다.
예, 아우. 이야. 장동춘 씨 누굽니까? 그냥 나왔어요, 저절로 본인도 모르게. 우리.